약 300m 앞에서 서울 제2자유로 방면 우회전입니다.
안녕하세요. 꿈트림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9월 15일 월요일 지금 시각 3시 24분입니다. 네, 콜을 잡고 나왔고요. 김제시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제시 정확하게 어디로 도착하는지 모르겠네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일단 콩쥐 팥쥐로 <laughs> 네, 콩쥐 팥쥐가 실제로 있었나 보네요. <laughs> 콩쥐 팥쥐로 라는 곳으로 네, 이동하겠고요. 네, 이게 요금이 11만원이네요.
약 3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60km 단속 구간입니다.
뭐 조금 준비할 게 있어 갖고 네, 계속 조금 오전 시간에 제가 해야 될 어떤 그 좀 프로젝트가 있는데 그 일을 좀 준비하면서 있다가 이 콜이 떠서 예, 잡았습니다.
약 300m 앞 미래로 교차로에서 문정호수공원 방면 좌회전입니다. 녹색 차로로 주행하세요.
근데 시간이 지금 3시 26분이고 조금 시간이 조금 늦죠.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네, 아무래도 김제 도착하면은 한 3시간 정도 걸리는 것 같은데, 거기서 김제에서 제가 김제 한번 가봤는데 확률적으로는 일단 뭐 익산, 그 다음에 전주, 네, 요렇게 떠서 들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많을 것 같고요.
약 600m 앞 시속 70km 단속 구간입니다.
뭐 좋은 콜이 떠서 네, 위로 올라오는 게 있으면 당연히 잡고 올라와야죠. 근데 뭐 하여튼 각오하고 예, 오늘도 <laughs> 아이고, 전주 제가 자주 가는 찜질방 아마 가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laughs> 네, 그렇습니다.
약 300m 앞 시속 70km 단속 구간입니다.
네, 하여튼 제가 오늘 또 전라도권에서 어떻게 살아 나올 수 있는지 네, 한번 지켜봐 주시고요.
약 600m 앞 한빛 마을 교차로에서 고양 일산 방면 우회전입니다.
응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따 다시 콜 잡고 나타나겠습니다. 네, 지금 시각 4시 4분. 차량 픽업 잘 했고요. 출발한 지 한 5, 6분 정도 네, 된 것 같네요. 차량 스타렉스 스틱 차량인데 스틱 차량이라고 네, 얘기도 안 해놓고 <laughs> 참, 좀 그렇네요. 네, 아무 소리 안 하시고 <laughs> 스틱 못 하시는 분 어떡 하시라고. 그리고 지금 차 안에서 이게 무슨 생선 관련된 일을 하신 건지 진짜 아우 진짜 머리가 어질어질 할 정도로 생선 냄새가 많이 나갖고 와 진짜 냄새가 진짜 아 3시간 6분 찍히는데 그렇습니다. 아무튼 네. 아휴, 네, 부지런히 <laughs> 가보도록 하겠고요. 네, 광고 한 가지 하겠습니다. 네, 저희 회사에서 계속 지금 교육 필요하신 분들 위해서 네, 교육해드리고 있고요. 여기 나오는 주소로 네, 오시면은 저희가 아주 친절하게 탁송 1부터 10까지 전부 다 네, 노하우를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위패드 93M 이게 확실히 접으니까 와, 진짜 엄청나게 컴팩트해지고 뭐 모닝에도 쏙 들어갈 정도로 뒤에 트렁크 모닝 되게 좁잖아요.
약 600m 앞 IC에서 자유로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거기도 들어갈 정도로 이렇게 작게 이렇게 접히는 기종이더라고요. 그래서 앉아서 제가 자료 화면이 좀 있으면 좋겠는데, 네, 위패드 93M, 네, 이 기종입니다. 네, 그렇고요. 그 자리에서 즉시 출고 가능하니까 네, 여기 화면에 나오는 이 PPT 조건에서 네, 가져가실 수 있겠습니다. 한 7시쯤 도착을 하는데요. 네, 부지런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시각 7시 42분, 여기는 김제입니다. 김제 정확하게는 아유, 라이딩 하면서는 제가 볼 수가 없네요. 글씨가 잘 안 보여서. 그렇고요. 여기 김제 중심 시내까지 한 4.5km 정도 네, 라이딩을 해야 되고요. 들어오다가 한 10km 남겨놓고 논산 가는 6만원짜리 콜이 떴었는데 그게 빠졌네요. 네, 너무 아쉽게 됐고요. 네, 김제 그 콜박스로 들어가서 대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콜 잡았고요. 근데 이게 10시 반 출발이고 경기 성남시 중원구 금광동으로 네, 가네요. 네, 요금은 15만원인데 손님하고 통화를 해보니까 10시까지 와달라고 이렇게 하셨고요. 지금 자전거 라이딩 거리로는 23km. <laughs> 네, 23km 10시까지. 지금 7시 56분이니까 아이고 참. 네, 천천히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성남만 올라가도 네, 집에는 복귀할 수 있으니까요. 아이고, 네. 아까 논산 가는 게 좀 아쉬웠었는데 뭐 그렇네요. 어떻게 20, 근데 걱정이 이게 지금 도로가 라이딩 할 도로가 와, 23km가 잘 갈 수 있을까 모르겠습니다. 네, 하여튼 조심히 천천히 안전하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익산까지 라이딩을 하려다가 이게 라이딩이 23km가 얼마나 걸릴지 잘 몰라서 일단은 여기서 조금만 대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익산이 나올 것 같거든요. 예, 익산으로 나오는 콜을 잡고 한 30분 정도 시간을 좀 주고 1시간 반이면 23km 뭐 충분히 가겠죠. 제가 워낙에 느리게 간다고 해도. 네, 한 30분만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시각 8시 18분이고요. 네, 김제에서 지금 콜을 지금 대기하고 있는데 전주시 완산구 가는 건 둥둥둥 떠 있는데, 네, 익산 가는 건 아직 안 뜨고 있네요. 로지 기준으로는 기사님 수가 한 명밖에 없고, 네, 뭐 그렇습니다. 생각해보니까 그냥 만약에 콜이 안 뜨면은 택시를 부르겠습니다. 네, 20 한 3, 4km 정도 되는 거를 라이딩 할 생각하니까, 네, 아까 여기 저기 폐차장 도착한 곳에서 여기 김제 시내까지 나오는데, 와, 산업도로라 진짜 너무 위험하더라고요. 그래서 목숨은 한 개니깐요. <laughs> 아이, 목이, 네, 목숨은 한 개니까 택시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택시 찍어보니까 한 23,000원 정도, 예, 나오더라고요. 네, 안전하게 가는 게 낫죠. 네, 그렇습니다. 좀 대기해 보고요. 이따가 콜이 없으면은 택시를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시각 9시 46분. 익산, 아니, 아니지, 김제지. 김제에서 익산 오는 콜을 기다렸는데 전주 두 개 뜨는 거 보고, 네, 뜨는 게 없네요. 네, 그래서 택시 타고 넘어왔습니다. 23,000원 정도 조금 넘게 나온 것 같은데, 뭐 안전하게 잘 온 것 같습니다. 네, 뭐 한 20몇 킬로 라이딩 했었어야 되는데, 지금 뭐 한 10시에 출발한다고 하니깐요. 네, 전화를 드려봐야겠네요. 네, 성남에서 올라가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시각 12시 16분, 여기는 성남시 중원구 금광동. 아이고, 지금 콜이 울려갖고 잘 도착했습니다. 네, 콜창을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아, 이게 뭐야? 아, 아니구나. 네, 아무튼 잘 도착했고요. 지금, 아이고, 이쪽 나와도 되나? 와, 여기 뭐 고바이가, 우와, 장난이 아니네요. 이거. 네, 이렇습니다.
운행 시간은 2시간, 네, 조금 넘게 걸렸네요. 운행 요금은 15만원이었습니다. 차량이 BMW 차량이었는데, 네, 편안하게 그래도 네, 잘 온 것 같네요. 일단 수도권에 들어왔으니까요. 그래도 안심입니다. 여기서 안 되면은 투루카라도 타고 나가면 되니까요. 그렇고요. 그래도 한번 콜을 웬만하면, 네, 잡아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Okay, let's go.
네, 지금 시각 2시 38분, 여기는 장항입니다. <laughs> 네, 갑자기 <laughs> 왜 어떻게 장항에 왔냐면요. 아까 성남에서 어디까지 라이딩을 했냐면 거의 잠실 근처 그 무슨 역이었더라. 아유, 무슨 역을, 아까 영상에 담아놨구나. 무슨 역까지 하여튼 13km를 라이딩을 했고요. 거기서 이제 투루카 존으로 가서 투루카 딱 픽업하려고 했더니 일산 오는 기사님을 같은 엘리베이터에서 딱 만나갖고 투루카 타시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디까지 가시냐고 했더니 주엽까지 가신다고 <laughs> 하셔갖고 <laughs> 네, 반반, 네, <laughs> 부담해서 5,000원 부담해서 아유, 너무 잘 왔네요. 네, 여기 지금 장항에서 집 쪽으로 들어가는 거 콜 마지막으로 잡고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뜨겠죠 뭐. 좀 시간이 늦었어도 뜨지 않을까 싶은데, 아니면은 뜨지 않으면은 그냥 뭐 빨리 그냥 시간 죽이지 말고 라이딩해서 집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따가 나타나겠습니다. 네, 지금 시각 3시 <laughs> 바로 넘어왔고요. 콜이 없습니다. 아이고, 뭐 월요일이라 더 그런 것 같고요. 그래서 빨리 라이딩해서 넘어왔고, 아까 그 김제 출발할 때 그 출지에다가 제 차를 던져놓고 왔었는데, 네, 제 차량 픽업해서 이제 들어가네요. 이제 곧 도착하는데, 아이고, 오랜만에 또 늦게까지 해봤네요. 그래서 오늘은 아마 대리만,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할 것 같고요. 네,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도 현장에서 열심히 뛰고 계시는 기사님들, 아유, 콜이 없는데 참 다들 고생이 많으시네요. 뭐 아무튼 네, 이래나 저래나 안전 귀가하시고 네, 안전하게 다니시기 바랍니다. 저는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